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께 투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반짝이는 별빛들이 다 너라고 생각할 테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빛나줘. 한눈에 널 찾아보게.
Just stay with me. 너와 내가 처음 마주친 선명하던 그대 눈빛이 잊혀지지 않아. Stay with me.
슈캠아, 오빠 연습 많이 했어.
너를 위해 그곳에 내 몸을 던져보겠어. 내 모든 걸 이제 내게 다 걸어보겠어. 널 지켜주겠어. 우리의 믿음 안에 영원히 변치 않아. 약속해주겠어.
나 꿈꿔온 세상은 모두 널 위한 거야.
지금은 추운데 아마 카메라가 절 찍으면 별로 생각이 나지 않을 것 같아요.
어필 중이야, 나야.
나와 오면 숨이 벌떡 가까워 심할 만큼 멈춰 마법에 걸린
넌 예쁜 나비 같아. 훨훨 날아갈 것 같아. 너 그렇게 미소 지을 때마다 어떻게 사람 이럴까 심장이
붙잡았어야 해. 널 잡았어야
제가 지금 여기 온 이유가 팬들이 저를 바라봤을 때 어떤 느낌이 있으신지.
프로페셔널.
Yes, yes.
자, 우리 엘비스 프레슬리 있고요.
그렇죠.
이제 별칭을 얻게 된 아스트로.
좋습니다.
또 신체 조건이 팔다리가 길어서 보고 있어도 시원시원하네요.
예.
아, 좋아요. 네. 자.
나와 오면 숨이 벌떡 가까워 심할 만큼 멈춰 마법에 걸린 것처럼 매 순간이 설렘에 벅차서 솔직히 아무것도 안 보여 너밖에 보이는 거 빼고 난 너밖에 안 보이니까 내가 너만 바라만 봐도 부담은 갖지 마. 진짜 내 마음.
나는 약간 귀여운 여자를 되게 좋아해. 난 딸기 라떼?
난 누나! 난 너.
줄 알았던 너를 가까이에서 보니까 색 달라 달라 달라. 하루하루 다른 모습에 한 번 더 반해. 끝까지 난 널 잡아 잡아 잡아.
제 고향이 또 진주이기도 한데 경상남도에서 제가 태권도로 라이트급 경남 대표까지 했었거든요.
사소한 얘기들과 나는 눈물이 날까 듣던 나의 꿈들과 추억을 가득 싣고 기억들이 생각나. Baby, let's just turn down the lights and close the door. Oh, I love that dress, but you want it.
로아도 보고 싶고 해가지고 켰어요. 잘했죠. Hi hi.
웃음만 흘러나왔고 두 다리는 풀려버렸고 생각나는 눈물이. Baby, please have mercy on me. Take it easy on my heart, even though you don't mean to hurt me. You keep tearing me apart. Would you please have mercy? I hope 원하는 건 뭐든 my love, 모든 걸 너에게 for you, you, you. My
Love for you.
상처받을 바엔 난 게 나아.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두들 라키 기장과 함께 즐거운 여행 되실 바랍니다. 승유 감사합니다. 세 명이 춤추는 부분이 나왔죠. 그 안무를 또 제가 짜게 되었습니다. 저는 알다시피 춤이랑 노래랑 랩은 꾸준히 하고 있고요. 네, 작곡을 열심히 혼자서.
엄마, 내 유치원 갔다 올게. 맨날 그 500원만 주지 말고 500원 두 개.
It works for me, it works for me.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꿈꿔왔던 그 주인공 그게 바로 너, 너, 너인걸.
날 외면하는 네 표정이 아직도 맴도는데 난 그래도 널 사랑했어 더 크게 이렇게 불러. 내 외침이 너의 귀에 닿기를 바래. 내 아리가 되어 울려 퍼지길 바래.
견디기 힘든 시간 속에서 수없이 걸려 넘어져도 어떻게 보면 아직도 난 나만을 생각하는 거라고 느껴져. 말은 무조건 널
안녕 우리 이쁜 로아들. 서로서로 무슨 일이 있든 앞으로 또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결국 정해진 운명처럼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시 만나는 것처럼 우린 무조건 만나게 되어 있고 당연히 만날 거라는 거 다들 믿죠? 앞으로도 쭉 영원히 함께 하자는 말 진심으로 정말 이루어질 수 있게 같이 이겨내요.
Remember, remember. Remember. And boy, you had me hypnotized under your spell. We were lost in the fantasy, chasing those memories. It's like I can taste you.
괜찮아, 버팀 되지 않아.
혼자
괜찮아, 혼자였잖아.
라키의 이제 후반 상승세를 믿는 것 같아요.
네, 라키가 먼저 쏘죠.
자, 4점 차로 뒤지고 있어요.
괜찮죠? 왼팔 정확합니다.
야.
틈을 안 주네요.
자, 4점 차로 뒤지고 있어요.
낯설다 하네 네가 좋아하던 나로 변한 내가 아니라 하네. 예전에 네가 잘 알고 있던 내가.
장난치지 마. 거기 있는 거 알아. 울고 싶지 않아. 눈물은 많지.
이 와이파이 자식 안 되겠구만.
지켜봐왔잖아 네 사랑을 긴 이별을.
반짝이는 별빛들이 다 너라고 생각할 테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빛나줘.
박민혁이고 니 만난 게 기적이고 사랑한대.
마주치는 세상이 커진 기분이야.
Let's go.
그 이야기는 처음부터 너라는 걸 다시 한번 불장난 놔두지 못해 내 맘이.
오빠 바람싸.
직접 이 돌도 만져보면서 되게 별거 아닌데 이렇게 보면 되게 아름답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하지만 또 나는 찾았지. 하루도 안 갔지. 이 밤이 다가기도 전에 난 다시 네가 생각나. 없을 때 뭔가 하나가 빠진 느낌. 이대로 아무도 채울 수가 없지. 쉽게만 하면 없으면 난 절대 안 되니까 너 존재 자체에 감사.
아, 형님 조용히 좀 합시다. 형님 영상 찍고 있습니다. 형님.
해주고 싶어서 시켜서 말해봤어. 매너 지켜서 우리 어색함이 두고를 뜨겁게 달.
새하얀 길 따라 걸었던 우리의 설레는 발자국이 희미해. 밤이 새도록 매일 너를 생각하네. 시린 내 맘을 태워준 네가 필요해.
네, 여러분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콘서트 날도 좋은 하루 보내야죠.
네.
그렇죠. 바이바이.
바이바이.
당신의 소녀에게 지금 바로 투표하세요. Produce 48.